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TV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은 바다를 꿈꾸는 분들께 드립니다. 여기는 경상남도 고성군이 되겠는데요. 마당과 집 내부 어디서든 눈부신 바다 풍광이 펼쳐지는 전원주택 매매 소식이 되겠습니다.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요. 빠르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료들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바다 보이십니까? 여기 바다고요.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주택은 여기 있습니다. 영구 전망이 이렇게 펼쳐지게 되는데요. 현장 영상에서 확인하십시오. 바다가 어디서든 다 보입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자, 여기 바다 보이시죠? 네. 자, 이쪽은 이제 요트 시험장이고요. 이쪽은 유명한 유원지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이 있는 곳 여기고요. 전원주택, 고급 전원주택 단지들로 조성이 되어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자, 요트 계류장입니다. 여기는 상당히 고가의 요트 연습장이 아니고요. 여기는 이제 정말 정박을 해두는 계류장이 되겠습니다. 여기 조그만 섬 보이시죠? 아, 정말 정말 작은 섬인데요. 독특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오늘 주택의 마당입니다. 잔디마당 돼 있고 여기 이쁜 쉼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바다 전망이 또 좋죠. 가까이 가볼까요? 이렇게 됩니다. 앉으셔서 차도 한잔 하시고 뭐든 여러분 즐기시는 만큼 또 바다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영구 전망 가지고 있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위쪽에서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이 이제 차량 주차장 겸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해서 데크가 만들어져 있는데 우리 땅 위에 있는 겁니다. 요렇게 해서 안전하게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또 보시면서 힐링도 같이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잔디마당으로 앞쪽은 다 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잔디마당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왼쪽으로 좀 더 가보죠. 자, 이쪽으로 보시면 네, 이쪽까지는 잔디마당으로 되어 있고요. 제가 조금 전 말씀드렸던 이쪽, 그리고 앞쪽은요 현무암으로 또 데크를 만들어 두셨습니다. 뭐 관리하시기는 편하도록 그렇게 해놨고요. 자, 뒤편은 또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자, 뒤편도 보시죠. 뒤편은 흙으로 안 돼 있습니다. 데크 공간, 넓은 데크 공간이 있는데 이것도 활용하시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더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또 반대편 또 가봅니다. 입구 쪽이죠. 자, 이쪽 차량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쪽에 한 두 대 정도 주차하실 수 있고요. 이쪽도 주차 다 가능해요. 자, 이쪽이 대문 쪽, 현관 사람이 드나드는 대문 쪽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전체적인 거 다 체크를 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상공에서 본 경계 체크하겠습니다. 빨간색 안쪽이 오늘 우리 주택의 경계가 되겠고요. 이쪽이 남동향입니다. 이쪽이 남향입니다. 햇살은 하루 종일 또 들어오게 되고요. 이쪽이 서향이고, 뭐 현장 영상 보시면 정말 가서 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드실 겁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매물 현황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매물 번호는요 1324번이 되겠습니다. 면적은 611제곱미터 185평이 되겠고요. 도로는 아예 없습니다. 도로가 아닌 온전한 지분이 되겠습니다. 도로는 군 소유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건축면적 연면적 거의 40평에 이릅니다. 지목은 대로 되어 있고요. 방은 3개, 화장실이 2개입니다. 일반 목구조고요. 2019년 3월에 사용승인 받았습니다. 1층이고요. 남동향입니다. 광역 상수도 이용을 하고 LPG 가스 보일러 이용을 합니다. 주차 대수는 2대 이상 가능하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약 후 2개월 후 입주 가능합니다. 특장점 체크해드립니다. 바다가 부르는 그곳에 살고 있습니다. 경남 고성의 전원주택 매매고요. 마당과 집 안팎 어디에서나 눈부신 바다 풍광이 펼쳐지는데 상상만으로도 행복해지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고급 내외 장재에 사용을 했습니다. 타일 바닥, 그리고 뭐 지인 창호, 한샘 주방 가구 등 확인하실 수 있고요. 세련된 인테리어와 또 넓은 다락방, 난방까지 됩니다. 여기는 차고도 있고 태양광도 있고요. 절전 뭐 이런 거 이용해서 또 여러분들 사용하시고자 하는 전기 제품들, 전자제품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창원에서 1시간, 부산에서 1시간 30분, 또 고성의 KTX 역사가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2027년이면 개통을 하니까요. 그런 것들도 장점이 또 될 수가 있겠죠. 매매가 6억 7천입니다. 6억 7천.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자, 이쁜 항공 영상과 현장 브리핑으로 힐링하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자, 다시 오늘 주택의 현장입니다. 이미 앞선 전체적인 현황들로 오늘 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주택은 뭐 다른 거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바다입니다. 바다 전망이 바로 앞에 쫙 펼쳐지고 있는 곳인데요. 자, 이쪽이 입구 쪽 뒤편이 되겠습니다. 여기 들어가는 게 이제 대문이 되겠고요. 이쪽이 사람이 드나들 수 있는 곳입니다. 데크를 쫙 뽑아 놨습니다. 정말 산책로처럼, 데크 산책로처럼 뽑아두신 곳인데 제가 쭉 다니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도로는 차량 두 대가 교행을 할 수 있도록 돼 있는데요. 지금 상수도 연결이 마무리됐습니다. 그래서 수도는 상수도를 이용을 합니다. 차량은요, 주차 여기 보이시죠? 뭐 두 대도 가능합니다. 안쪽까지 쭉 넣으시면. 그리고 이쪽 길가 쪽도 여기가 회전 반경이 꽤 넓습니다. 그래서 길가 쪽으로도 다들 주차를 하시니까 여기도 주차 가능합니다. 세대 이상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인터폰 콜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에서 이제 문을 열어주시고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종려나무가 쭉 있습니다. 옆으로 쭉해서 이렇게만 보면 굉장히 이국적이죠? 휴양지 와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요 바로 위에는 지금 태양광이 3kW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자, 그리고 또 이런 거 보세요. 등을 쫙 밝혀뒀는데 야경이 진짜 이쁠 것 같습니다. 쭉 이동을 해볼게요. 아래쪽 데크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데크가 그냥 그 난간에 설치된 게 아니라 토목이 되어 있는 그 흙 위에다가 세워둔 거니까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보시기만 해도 불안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전혀 그러실 필요 없고요. 자, 바로 앞에 오늘 주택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앞쪽 한번 볼까요? 바다가 다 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주택들 쭉 있고요. 예, 아우, 좋습니다. 편안해 보이는 고급 주택들이 상당히 많아요, 여기는. 자, 그리고 하나 더 보시면, 여기 보시면 지금 그 펜스 난간에 그 배선을 또 보이지 않도록 해서 안쪽으로 관을 연결을 해놨습니다. 이런 것들도 굉장히 꼼꼼하게 시공을 해 두신 거고요. 자, 데크 폭은요, 한 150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쭉 왔다 갔다만 하셔도 산보가 될 것 같네요. 네. 자, 그리고 이쪽 돌아보죠. 이쪽은 입구 쪽 들어오는 쪽부터 해서 디딤석이 쭉 깔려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화강암이군요. 화강암으로 쭉 되어 있고요. 잔디마당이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가시면 또 제가 보여드릴 것들이 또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 자, 여기 배수 보시죠. 어우, 배수도 깔끔하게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요 배수 구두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은 조그만 화단으로 꾸며 두셨는데 아기자기하게 꾸며 두셨습니다. 뭐 큰 나무들, 큰 식물들이 아니고요. 딱 그 담백한 느낌의 깔끔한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야외 수도 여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수도 이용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전망을 가리기는 큰 나무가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냥 이 정도 높이 크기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도 보시죠. 아기자기한 이런 것들 소품들로 쭉 꾸며 두셨고요. 그냥 깔끔합니다. 파노라마처럼 바다가 펼쳐지는 이곳입니다. 아, 그리고 바로 앞에 주택이 있는데요. 자, 바다를 단 하나도 가리질 않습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이 1층이잖아요. 1층의 앞인데도 바다 전혀 가리질 않습니다. 굉장히 배려를 잘 해서 건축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사이트처럼 만들어 두셨는데요. 캠핑장 와 있는 것처럼 테이블도 설치되어 있고 단풍나무가 하나 쭉 자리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여기 딱 앉으시면, 그죠? 한번 앉아보죠. 뭐 요렇게 바다를 이렇게 바라보실 수가 있습니다. 좋네요. 여긴 와 보셔야 됩니다. 오셔서 보셔야지 이게 실감이 날 겁니다. 여기 주변에 바로 앞에는 요트 계류장이 있습니다. 고급 요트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요. 또 옆에는 이 요트 그 실습장이 따로 있습니다. 시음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꽤 유명한 그런 곳입니다. 자, 이쪽도 보죠. 조그만 이게 돌사과인가요? 예, 요렇게 해서 이쪽까지 볼 수 있고, 주택을 위해서 보셨습니다만 우리가 그냥 말하는 보통 사각형 이런 형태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곳곳에 공간을 좀 분할을 해서 전망이나 이런 것들도 잘 확보를 해두고 있고요.
이 데크도 아래쪽은 보시면 화강암으로 되어 있고 그 위에 현무암으로 바닥을 깔아 두셨습니다. 그리고 외관은 세라믹 사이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다들 잘 아시죠? 고가의 비용이 들어가죠. 거기다가 관리도 굉장히 수월하고요. 네, 이쪽으로 쭉 가보겠습니다. 바로 옆에는 다래농장이군요. 예, 다래농장 있습니다. 아우, 너무 잘 익었는데요. 예, 옆에 오시면 이쪽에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이렇게 목재로 선반을 쭉 만들어 두셨고요. 수납을 이쪽에 필요하신 것들 다 하고 계십니다. 자, 이쪽에 조그만 텃밭을 아마 가꾸셨던 것 같아요. 고추나 이런 것들도 있고 방아잎도 보이네요. 방아잎도 보이고, 뒤편 아주 튼튼하게 보강토 블록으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편 보시죠. 제가 나중에 살짝 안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만 뒤편 공간은 이렇게 데크로 다 마무리를 해 두셨습니다. 그래서 흙을 밟지 않고 쭉 다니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리고 뒤편은 이건 이제 예, 스타코로 되어 있습니다. 스타코플렉스를 해서 고급스럽게 마감을 해 두셨고요. 자, 이런 것들 보시죠. 물 배수되도록 처음부터 깔끔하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물이 뭐 튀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쭉 그냥 빠져나가도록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배수 물받이 해서 쭉 빠져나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보일러가 안쪽에 있는데요. 우리 보일러는 LPG 가스입니다. 여기 지금 벌크통이 보이죠? 충전식으로 해서 LPG 충전을 해서 사용을 난방을 합니다. 지금 에어컨이나 이런 것들 실외기가 꽤 많이 나와 있습니다. 시원시원하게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절전이 되겠죠. 자, 여기는 오폐수는 직관이 아닙니다. 정화조는 직관이 아니라 개인 정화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왔고요. 여기 주차 공간 별도로 있습니다. 한 바퀴 완전히 돌았네요. <laughs> 이쪽으로 가면서 보여드려야 여러분들이 좀 눈이 행복하시겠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을 보시죠. 상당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아마 그대로 받으실 겁니다. 컬러도 포인트를 딱 잘 잡아 두셨고요. 좌측으로 해서 바다 전망을 확보하도록 길쭉하게 옆으로 약간, 그죠? 그렇게 배치를 해놨습니다. 자, 이제는 외관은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궁금해하실 내부도 지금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하고 기다려 주십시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이제 내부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내부 먼저 현관 쪽 보시죠. 현관 도어는 코렐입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을 고급 현관 도어입니다. 코렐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먼저 만나보실 수 있는 게 신발장입니다. 한샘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는 나머지는 편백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 전실이 상당히 넓은데 밑에 바닥을 한번 보실까요? 이거 뭐 대리석 같습니다만 타일인데 화려합니다. 그리고 관리 상태를 좀 봐주세요. 먼지 하나 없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해두시고요. 그 다음 줄눈들을 곳곳에 다 시공을 해놨습니다. 예. 자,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있고요. 네, 요거 통과합니다. 자, 쪽 들어오시면 위치를 좀 짚어볼까요? 자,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왼쪽에 저기 안쪽에 안방입니다. 그 다음 이쪽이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오른쪽 까만색 하나 있죠? 저쪽은 이제 뒤쪽에 데크 쪽으로 나가는 거고, 여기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안방 쪽에도 욕실이 하나 있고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주방과 거실, 그리고 방이 하나 있습니다. 냉장고 옆에가 방이에요. 그리고 제 맞은편에가 다용도실입니다. 그리고 거실 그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여기 다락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총 방은 3개가 되겠습니다. 다락까지 합하면 뭐 4개라고 보시면 되겠고, 욕실은 총 1층에 2개가 있습니다. 방 넷, 다락 뺄까요? 예. <laughs> 다락방 빼고 방 셋, 욕실 둘, 주방 거실, 다용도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자, 지금 보고 계신 곳이 거실입니다. 한 바퀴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멋있지 않습니까? 쭉 보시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바로 체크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거실 쪽부터 가겠습니다. 거실 쪽 보시면 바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소파에 살짝 앉으셔도 바다가 계속 눈에 들어옵니다. 너무 좋아요. 예. 전 진짜 이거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위에 일단 층고를 보죠. 한 6m까지는 안 되겠고요. 약간은 사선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지금 다락 공간 살짝 보이실 텐데 그쪽이 약간 더 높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림잡아서 봐도. 자, 그렇게 모양은 잡혀 있고요. 그리고 위에 천정에는 등이 큰 게 달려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매립등이 3개가 있고요. 그 등 3개는 지금 이쪽 TV wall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TV wall도 뒤에 보시면요, 이게 지금 그 산호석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습도 조절이나 이런 게 좀 더 수월하겠죠. TV wall 자체를 아주 큼지막하게 빼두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TV가 또 의외로 작아 보이네요. 엄청 큰 건데 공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창호는요, 전체가 지인의 시스템 창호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단열이나 이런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고요. 원래 여기가 바닷가다 보니 별로 추운 곳이 아닙니다. 남쪽에 또 햇살 잘 들어오는 곳이기도 하고, 거기다가 일반 목구조, 단열에 강하죠. 난방에 강하죠. 거기다 또 창호까지 좋은 거 사용을 하셨습니다. 자, 위쪽 상부에도 창이 가로 형태로 있는데 요건 이제 일단 뭐 블라인드로 막아 두신 것 같고요. 소파월을 보죠. 네, 소파월도 좋습니다. 그 뒤편에도 창을 큰 걸 빼두셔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쭉 해서 바다 뭐 옆쪽 할 것 없이 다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밑에 바닥은 여기는 지금 타일입니다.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 여기도 줄눈을 다 시공을 해 두셨네요. 좌우 폭도 상당히 넓고요. 좋습니다, 진짜. 그리고 이쪽 그 다락 공간은 제가 잠시 후에 안내를 해드릴 거고, 주방과 거실은 일자 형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만 열어두시면 맞환기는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톤 자체가 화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훨씬 넓어 보이고 또 이게 뭐랄까요, 깨끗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주방 쪽 바로 보죠. 주방 역시 한샘 브랜드로 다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예, 전체적인 집 톤과 이런 거 잘 어울리도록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일단 기본 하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 다용도실에 많이 있으니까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 이쪽에 식탁 자리는 지금은 이제 4인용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뭐 이런 형태로 조금 돌리셔도 되겠고요. 6인용까지는 뭐 충분해 보입니다. 네, 괜찮습니다. 그리고 취사는 인덕션으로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개수대 이런 것들도 보실 수 있고, 정말 깔끔하게 사용 잘 하고 계시네요. 자, 이렇게 됐죠. 자, 여기까지 온 김에 다용도실을 한번 보러 들어가겠습니다. 자, 다용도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여기는 제가 안쪽으로 쭉 들어가 볼까요? 자, 보시죠. 자, 여기가 건조기, 세탁기가 들어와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쪽에 지금 보조 주방 역할을 합니다. 냄새 나는 것들 이런 것들 이쪽에서 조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이쪽에 냉장고 자리가 하나, 둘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선반도 있고, 자, 이쪽도 이제 문을 여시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바깥쪽으로, 그죠? 연결이 돼 있죠. 편하게 뒤쪽도 연결해서 텃밭 쪽으로도 이동하시기 좋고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보일러 이쪽에 안쪽에 설치되어 있죠. 네, LPG 가스 보일러입니다. 자, 밑에 바닥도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일부 한쪽은 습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나 이런 것들은 충분하니까요. 이미 세대가 설치되어 있으니까 공간은 여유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온 김에 여기 작은 방부터 하나 보죠. 자, 여기 작은 방입니다. 보시죠. 붙박이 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역시 한샘으로 되어 있고요. 이 방은 온돌방이나 이런 거 아닙니다. 전체를 편백으로 다 마무리해 두셨습니다. 굉장히 냄새도 좋고요. 느낌이 훨씬 편안하고 좋네요. 자, 침대도 역시 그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바닥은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에는요, 계단실 창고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와 있으니까 사용하시기는 불편하지 않으실 겁니다. 됐죠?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이동을 해보죠. 자, 여기서부터는 제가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쪽부터 쭉 이어가겠습니다. 복도 아래쪽 바닥은 이렇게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저기 안쪽 안방부터 안내를 해보죠. 아, 여기 한번 돌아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깔끔합니다. 네. 자, 안방 들어갑니다. 안방을 보게 되면, 와, 안방이 진짜 넓네요. 한쪽 벽면에 한샘의 붙박이장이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침대도 큰 게 들어와 있고 창호도 바다가 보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위에 블라인드 있고 바닥 역시 강마루 깔끔합니다. 자, 이런 짐들은 뭐 당연히 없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이제 어린 이제 손녀분이 있으니까, 손자분이 계시니까 있으니까 이걸 이렇게 짐을 좀 놔두신 것 같고요. 자, 에어컨 각 방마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어휴, 깔끔합니다. 드레스룸과 파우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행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역시 한샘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볼까요? 욕조가 있습니다. 네. 바닥 난방 들어옵니다. 욕실 두 개 다 바닥 난방 들어오고요. 예. 위에도 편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습도 조절에 유용할 거고요. 환기는 당연히 환기구가 있습니다. 이쪽에 창문도 별도로 있고요. 줄눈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컬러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전체 다 밝은 톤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쪽도 문 여시면 여기 또 살짝 지금 잠겨 있는데 뒤쪽이에요. 뒤쪽에 데크가 있는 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오른쪽에 두 번째 방부터 보죠. 자, 이 방, 네. 와, 침대부터 해서 이렇게 해서 책상 뭐 다 들어와 있습니다. 에어컨도 들어와 있고요. 곳곳에 에어컨들 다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 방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바다를 보면서 공부도 할 수 있고 좋으네요. 자, 그 다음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에 욕실이 하나 있는데요. 두 번째죠. 이 욕실은. 자, 문을 열어볼까요? 짜잔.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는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샤워 부스가 있고요. 역시 바닥은 줄눈 다 시공되어 있고, 톤 자체가 이 욕실은 조금 톤을 다운을 시켜놨습니다. 약간 어두운 컬러로 해서 고급스럽게 보이도록 해놨고요. 자, 여기까지 일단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자, 바로 다락 공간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다락을 보면, 자, 여러분 보시죠. 위에 짐이 좀 많아 보이죠? 역시나 이 손자 손녀분이 생기기 시작하면 짐이 늘어나는 겁니다. 자, 여기는 계단 몰바우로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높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싹 돌면 되는데요. 자, 보시면 이 다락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 다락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죠. 다락이니까 뭐 180을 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서비스 공간이니까 그렇게 좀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보시죠. 여기 뭐 취미 공간 이런 걸로도 활용하셔도 좋겠고요. 또 뭐 가족 지인분들 오시면 또 침실로도 사용하실 수 있겠고, 손자 손녀분 놀이터로도 사용할 수 있겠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난방이 들어옵니다. 전기 온수기 난방. 자, 여기 살짝 요거 보여드릴까요? 자, 요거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따신방 <laughs> 이렇게 해서 온수로 바닥 난방합니다. 전기 판넬 아닙니다. 요런 것까지 다 돼 있습니다. 자, 이제 내려가서 마무리 해드릴 텐데, 여기는 여러분들 짐은 신경 쓰지 마세요. 빼내면 다 넓게 보이는 거니까요. 지금은 우리 손자 손녀를 위해서 짐을 가득 넣어두신 겁니다. 자, 1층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마무리할까요? 네, 이쪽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린 이곳은 경상남도 고성입니다. 바로 앞에 바다가 이렇게 전망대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영구 전망이 되겠고요. 데크길로 이렇게 쭉 연결이 되어 있고 언제 어디서든 어느 방에서든 바다를 전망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다를 사랑하시는 분들께는 아주 최적의 장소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앞에는 계류장도 있고요. 그래서 요트 좋아하시는 분들도 또 환영하실 만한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조그만 섬도 보이고, 그리고 여긴 또 고급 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요. 또 그런 분들 옆에 계시니까 세컨하우스, 주말하우스로도 사용하고 계시니까 같이 이런 만남도 한번 가져보시고요. 네트워크도 가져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자, 여기는 뭐 거의 다 외지인 분들이라서요. 그렇게 뭐 텃세 이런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아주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주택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뭐 힐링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또 전국에 이런 주택, 펜션, 카페 이쁜 것들 많이 접수해 주십시오. 또 이렇게 포장 이쁘게 또 담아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는 그런 또 저희 발품부동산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이쁜 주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